1982년 겨울, 눈이 허리까지 쌓인 인천 골목. 정순은 새벽 5시에 일어나 시장으로 향했다. 잠든 아이들 4명을 이불 속에 꼭 싸매놓고 남편이 남기고 간 낡은 코트를 걸쳤다. 돈 좀 벌어올게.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그 후로 3년째 아무 소식이 없었다. 정순은 매일같이 생선가게에서 일했다. 손끝은 항상 갈라지고 피가 났다. 바닷물이 스며들어 손이 얼었지만 가게 아주머니는 말했다. 그만둘래? 다른 사람 알아볼게. 정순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저 괜찮아요. 밤이 되면 재봉틀 앞에 앉았다. 이웃집 옷수선을 해주며 버는 돈으로 겨우 전기세를 냈다. 바늘에 실을 꿰다 졸음이 와서 고개가 떨어지고 깨달으면 새벽 2시였다. 책상 위엔 아이들 도시락통이 줄지어 놓여 있었다. 계란 하나라도 넣어주고 싶었지만 냉장고엔 김치밖에 없었다. 그래도 정순은 아이들에게 말했다. 엄마는 괜찮아. 니들 밥 많이 먹어. 그 말을 들은 막내는 울먹이며 말했다. 엄마는 왜 맨날 괜찮대? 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세월은 흐르며 아이들이 자랐다. 첫째는 공장에 나가며 돈을 벌기 시작했고 둘째는 야간 학교에서 공부했다. 막내는 늘 엄마 옆에서 엄마, 내가 커서 돈 많이 벌어줄게 라고 말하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에 갔던 정순이 집에 돌아오니 막내가 감기에 걸려 열이 펄펄 끓고 있었다. 병원 갈 돈이 없어서 찬물 수건을 올려놓고 밤새 기도했다. 하나님, 이 아이만 살려주세요. 제발요. 그때 밖에서 들려온 장맛비 소리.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이 양동이를 채우고 있었다. 정순은 그 물을 버리지 못했다. 빗물이라도 받아놔야 내일 빨래할 수 있으니까. 세월이 흘러 30년. 아이들은 모두 어른이 되었고 하나둘씩 제자리를 잡았다. 첫째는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신해 결혼식장에서 엄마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이제 엄마가 웃을 차례야. 그 말을 들은 정순은 조용히 미소 지었지만 밤마다 여전히 옛날 꿈을 꿨다. 비 오는 날, 남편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던 그 꿈. 정순아, 나왔어. 그 말이 듣고 싶었다. 그리고 어느 겨울날, 정순은 시장 입구에서 국밥을 팔던 중 낯익은 얼굴 하나를 보았다. 수염 덥수룩한 남자, 발엔 해진 고무신. 아주머니, 따뜻한 국 한 그릇만. 그 목소리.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설마 당신이야? 남자는 놀란 눈으로 고개를 들었다. 정순이 맞지? 나야, 나 영수야. 정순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그의 눈동자엔 부끄러움과 후회가 가득했다. 미안하다. 그때는 정말 살기 힘들어서 돈 벌러 갔다가 다 잃었어. 정순은 떨리는 손으로 국그릇을 내밀었다. 이거라도 먹어. 당신 많이 고생했지. 남자는 뜨거운 국을 한 숟갈 떠먹으며 울었다. 그동안 애들은 잘 컸지? 그래. 당신 없어도 다 컸어. 그 애들이 이제 내 전부야. 잠시 후 정순은 남편을 데리고 집으로 갔다. 낡은 전기난로 위엔 보리차가 끓고 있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마주 앉았다. 정순아, 응, 나 이제라도 옆에 있어도 되겠냐? 정순은 조용히 웃었다. 이제 와서라도 돌아왔잖아. 그걸로 됐어. 눈이 내리고 있었다. 그들의 집 창문엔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정순은 국서 뚜껑을 덮으며 작게 혼잣말했다. 이제 진짜 우리 집이 따뜻하네.